예수님이요 자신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말을 한번 했던 바람에 요단강 건너편까지 도망을 가야 됐던 그런 신세였던 시간이 있죠. 유대인들이 돌을 던지려고 죽이려 하니까, 신성 모독한도 죽이려 하니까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셨다가 또다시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베다니 근처로 이렇게 또 왔는데, 이제는 나사로를 살렸다는 그 이유로 예수님은 더 많은 적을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전국적으로 예수님의 수배령이 내려서 예수 닮은 그림도 포스터도 붙이고 잡으면 뭐 현상금 얼마 주겠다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또 몸을 피하셨습니다. 어디를 피하셨냐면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20km 정도 거리에 있는 에브라임이라는 동네로 가서 몸을 피하고 그곳에서 제자들과 함께 머무셨다라고 오늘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절이 가까워 오니까 전국에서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사람들이 의무적으로 모였습니다. 모여가기 시작합니다. 양들을 끌고 와서 이제 희생 제사를 드리려고 양과 염소, 짐승들을 데리고 먼 여행을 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모여서 수군거리는 이야기들은 뭐냐? 예수가 이번 명절에 이곳으로 올 것인가? 그들의 최고의 뉴스는 예수가 여기에 나타날 것인가? 예수가 이번 명절 때 나타나면 한번 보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치 종교 지도자들은, 정권을 가진 사람들은 또 예수를 찾습니다. 이런 명령을 내렸습니다. 무조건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해라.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해라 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백성들이 예수님을 지금 찾고자 하는 마음이랑 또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찾는 마음은 찾는 것은 같은데 이유는 조금 다르지 않나 생각됩니다. 예전에 한 드라마에 보니까 왕이 백성들의 민심을 듣기 위해서 거리를 순찰하는데 여기도 홍길동 이야기, 저기도 홍길동 미담 이야기를 자꾸 나누고 하니까 이 왕이 백성들의 마음을 알려고 나갔다가 갓쓰고 감추고 자기 모습 감추고 갔는데 그 백성들의 여기저기서 홍길동에 대한 미담이 자꾸 들려지니까 마음이 불편하고, 그래서 역적으로 두고 더욱더 홍길동을 잡아서 제거하려는 그런 평정심을 잃은 모습이 기억나는데요. 그 왕은 눈에 보이지 않고 아무 힘이 없어 보이는 한 사람 초라한 예수, 그런데 백성들의 마음이 빼앗기고 있는 그것 자체만으로도 민심을 기반으로 먹고 사는 정치인에게는 아주 심각한 문제로 다가왔나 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가 매일 매주 뉴스에 보면 항상 대통령과 정당의 지지도 조사를 늘 하잖아요. 그거 조사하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나 봅니다. 뭐 하려고 그런 걸 하는가 싶어도 백성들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는 누군가에게 매우 중요한 이야기거리가 되나 봅니다. 이처럼 백성들이 예수를 찾는 이유와 정권을 잡은 자들이 예수를 찾는 이유는 뭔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을 늘 따르던 사람 제자들도 그들 각각 예수를 따르는 이유는 대부분 다양했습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야고보, 또 베돌로매, 이런 사람들은 다 평생 고기잡이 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그물과 배를 던져버리고 아버지의 가업을 물려받기를 포기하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세금을 걷는 돈은 참 많았던 사람인데 그도 가진 재산 던져버리고 예수 따랐던 사람도 있습니다. 마태라는 사람이죠. 또 상인이 되려던 나다나엘, 목수와 석공일을 했던 도마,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혁명을 일으키겠다고 뛰어든 열심당원 셀롯인 시몬과 가룟 유다. 일단 모두 다 3년 동안 예수님을 자기 나름대로 이유를 갖고 따라다녔는데 그들은 아직 예수께서 이 땅에서 무엇하러 오셨는지 이해 못하고 각각 자기식의 이유를 갖고 예수를 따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찾는 이유는 그동안 자신들이 가진 그 자리에 서기까지 수많은 정적들을 제거해 왔는데 지금 또 강력한 정치적인 세력이 나타나서 예수를 또 제거하지 않으면 자기에게 큰 불이익이 생기겠다 해서 지금 찾고 있고, 백성들이 예수를 찾는 이유는 로마에서나 정치 지도자들에 의해서 가진 재산도 다 빼앗겼고 율법만 강조하는 종교 지도자 때문에 영적인 갈등은 점점 커져만 갔고, 처음으로 예수라는 분 통해서 이야기를 듣고 치유함을 통하여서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 희망이 뭔가 소망이라는 것이 처음으로 생겨났기 때문에 그들은 또한 예수를 찾아다녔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도 예수가 그런 분들인 줄 또 알았는데 저렇게 허무하게 잡혀가고 매맞고 십자가형을 받는 것을 보더니 그 제자들이 다 뿔뿔이 흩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모두가 다 자기만의 이유를 갖고서 다가갔다가 그게 아닌 것을 알고 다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 이유는 여러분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을 요한복음 기자는 55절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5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유월절의 절기가 어떤 날인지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절기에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를 표현한 이유가 몰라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이 책을 읽는 독자들이 유대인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이유까지도 지금 설명해 놓은 게 아닌가. 요한복음 읽은 대상자들은 당시에 헬라 사람들이다. 그리스 문화를 접한 사람들이고 비기독교인들에게 전하고자 했던 그런 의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월절의 의미도 절기의 뜻도 구체적으로 적어 놓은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유월절 절기에 치르실 그 십자가의 희생이 바로 이 여호와께 성결하게 위하여라는 것과도 지금 사도 요한은 지금 연결시키고 있다는 것 또한 우리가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오신 각양각색의 이유들을 자기 나름대로 갖고서 예수를 따랐습니다. 예수 자신이 알고 있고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 모든 인간들의 죄를 깨끗이 씻고 성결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지금 사도 요한이 다시 강조하고 있지 않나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도 이런저런 이유로 예수를 따르고 믿습니다. 우리도 사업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예수 믿는 사람도 있겠죠. 또 자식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믿음도 있겠고, 가정이 좀 화목했으면, 또 건강의 회복을 위해서, 아니면 형제들과 가족들, 친지들이 친구가 가자고 하니까 마지 못해서 주님을 믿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데 이런 이유로 예수를 찾게 되면은 언젠가는 예수님께서 내 삶에 찾아오신 이 근본적인 이유와 큰 이질감을 느낄 때가 한 번은 찾아올 것 같습니다. 우린 그때 큰 벽을 부딪히고 내가 바라던 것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참 다른 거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때가 한 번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예수님을 만나도 별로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바랬던 예수님의 이유와 예수님 우리에게 오신 이유가 너무 다른 걸 알면 오히려 거부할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을 여호와께 성결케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첫째요 마지막인 이유입니다. 이 놀라운 가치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다른 이유로 예수를 찾게 되면 우리는 평생 예수를 눈앞에 두고도 돌을 던지려고 했던 그 유대인들처럼, 예수를 잡아 제거하려고 했던 종교 지도자처럼, 예수를 고발하고 뿔뿔이 흩어졌던 제자들처럼 예수를 거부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예수 믿으면 얻게 되는 평안도 있고 형통함이 있죠. 그런데 그런 형통함을 예수 믿는 이유로 든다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더 잘 되어가는 많은 일들을 우리가 볼 때 설명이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따르는 이유는 첫째도 마지막도 여호와께 성결케 되기 위하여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마귀의 종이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땅에 살 때도 불확실의 세계에 살아야 될 우리들에게, 의지할 데 없던 우리들에게 내게 늘 의지할 수 있는 성령이 동행하고 인도해 주신 은혜를 입게 되었고, 이 땅을 떠날 때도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의 세계로 옮겨지게 된 이 특별한 선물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최근에 요한복음을 우리가 보면서 저도 많이 깨닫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는 내내 삶과 죽음이란 뭔가, 최근에 계속 이런 생각을 듣고 저도 보게 되는데, 부활의 몸이 된다는 것은 어떤 걸까? 재림의 예수를 생각하고 그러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서 묵상을 하는 시간들을 저희 개인적으로도 많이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는 동시에 이 죽음도 여러 번 최근에 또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성경 말씀처럼 인생이 짧고 허무한 일이구나 하는 것도 많이 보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을 떠나는 시간은 누가 먼저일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 절대 우리가 짐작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 갑작스러운 선고로 너무 일찍 세상을 떠나신 집사님도 봤고, 또 이번 주일에 저희 형 교회에서 섬기던 그 또 집사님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던 일도 보았고, 또 올라오는 길에 또 우리 교회 집사님의 장모의 소천 소식도 들으면서 모두가 이 의외의 시간에 이 세상을 떠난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의사도 다 틀리더라고요. 의사의 짐작도 근처와 또 맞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었던 시간들이기도 합니다. 전에 같았으면 이런 황망한 죽음 앞에서 참 안타깝다 하는 생각도 들고, 아유 또 저 가족들은 어떡하나 하는 이런 생각이 속상한 마음도 들고 그랬었는데, 근데 최근에 이런 요한복음의 묵상과 함께 죽음들을 같이 보면서 조금 제 개인적으로 제 자신에게 이 죽음을 보는 눈과 생각이 조금씩 변화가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이 세상에서 너무 힘이 들어서 주님께서 먼저 데려가신 것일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이제 주님의 품에 편안하게 쉬시라고 저렇게 먼저 데려가신 거구나. 그래도 주님을 영접하고 성실하게 신앙생활하고 천국 가셔서 참 다행이다 하는 이런 생각이 이전과 조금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 모두가 다시 만난다는 것. 그것도 지금의 모습 그대로 신령한 몸으로 변화돼 영화되어서 우리가 다시 만난다는 것. 지금의 모든 아름다운 기억들과 함께 먼저 가 계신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난다라는 이 말씀 안에서 믿음이 조금씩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냥 안타깝고 슬프게 이 죽음이 다가오지만은 않더라고요. 물론 누구나 당사자들의 슬픔은 있죠. 이것이 그러나 죽음을 바라보는 제 개인적인 시각의 변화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의 변화가 왔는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죄가 있을 때는 거룩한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설 자격이 없었는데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제 나도 여호와께 성결케 되어서 그 나라에 설 자격을 얻게 되었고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사고로 그리스도인이 이 육신의 몸을 벗어났지만 때가 되면 다시 몸의 부활을 할 것을 믿고 이 우리 모두 다시 만나게 됨을 알고 그래서 이 소망의 소식 때문에 마냥 슬픔으로 다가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이 기쁜 소식이다, 기쁜 소식이다 라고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회의하고 또 회의해도 부정할 수 없는 것은 이 죽음의 문제입니다. 이 죽음만큼은 강력하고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 있는 거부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죽음이라는 문제는. 그런데 예수님이 내 삶에 찾아오심으로 인해서 이 죽음의 문제를 극복하게 하셨고 또 지금도 살아있음으로써 늘 죽음 너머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이 되니까 이 얼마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큰 힘과 위로와 소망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자동차를 이렇게 초창기에 차 운전을 배울 때 항상 운전을 가르쳐 줬던 형이 가끔씩 시야를 저 멀리 보랍니다. 시야를 항상 저 끝까지 한번 먼저 보고 그 다음 앞에도 보고, 그래서 그게 이제 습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산길을 갈 때나 커브길 갈 때 먼저 저기 멀리 있는 시야를 먼저 한번 빨리 스캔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데 짐작을 하면서 걸어가다, 운전해 가다 보니까 멀리 내다보면 오히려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대비가 되는 것 같아요. 미리미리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눈앞에서 시야를 고정하고 이 앞에 것만 자꾸 보게 된다면 갑자기 나타나는 상황들을 대처 못하는 그런 어려움에 빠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도요, 단순히 이 세상의 삶의 이 만족을 위해서만, 이 세상의 형통함을 위해서만 기도 제목을 늘 꺼내고 여기에서만 자꾸 문제들을 집착하고 여기에서의 우리 삶을 또 기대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늘 예수를 믿고 있으면서도 행복하지 못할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저 죽음 너머의 세계, 영원한 세계를 늘 묵상하고 날마다 우리를 그 거룩한 나라에 들어갈 사람으로서 그에 맞는 옷을 입혀주시려고 성화시켜 가고 계신 이 예수님을 늘 바라본다면, 바로 이러한 이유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살아간다면, 그러면 오늘 여기 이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값지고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밤에 우리나라와 일본이 축구 경기를 했는데, 그런데 일이 있어서 그걸 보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아쉽겠습니까? 근데 뉴스에 3대2로 이겼는데, 그래서 재방송으로 다시 경기를 봅니다. 지금 전반전인데 일본이 2대1로 이겨가고 있습니다. 근데 내 마음은 걱정되지 않습니다. 아주 즐겁게 경기를 볼 수 있습니다. 왜냐? 후반전에 우리나라 팀이 두 골을 더 넣을 것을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유 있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이미 우리는 예수님이 나를 성결케 하셔서 나는 죽어도 죽지 않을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나라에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과 영원히 살 것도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땅에서 잠시 잠깐의 어려움이 있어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이 생각이 있고, 그리고 이겨낼 힘이 내 안에 있습니다. 여기는 내 인생 전체에 비하면 잠시 지나가는 나그네요, 여행길이라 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도착할 고향이 있고 그곳에 편히 쉬면 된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하루를 잘 감당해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 또 나에게 이 하루 주셨네요. 내게 사명이 있으니까 또 새 생명 주신 거겠지요. 잘 감당하면서 이 하루하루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나에게 저 아이들을 맡겨주셨네요. 주님의 자녀들인데 저에게 맡겨주셨으니 주님 뜻 안에서 잘 양육시키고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세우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나에게 물질의 축복을 주셨네요. 어딘가 누군가에게 이 물질이 필요한가 봅니다. 청지기로서 주의 뜻에 맞게 사용하라고 주심을 알고 필요한 곳에 흘려보내겠습니다. 저에게 섬길 교회를 주셨네요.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도록 저의 삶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마치 이 하루하루를 오늘을 살아가면서도 마치 그 나라에 갔다가 온 사람처럼, 그 나라를 보고 온 사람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이런 사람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에게 돌 들고 서 있고 죽음의 그림자가 가까이 드리우고 있는데도 그런 현장에서도 그 얼굴이 천사와 같이 환하게 웃고 있는 환한 얼굴이 되어 있던 스데반 집사님처럼 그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내가 보노라. 그는 지금 이 땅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보고 있고 그 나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보고 있으니까 여기에서의 날아오는 돌도 여기서 찾아오는 죽음도 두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마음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영적인 눈을 뜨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진 것은 여호와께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부터 예수를 따르는 이유는 예수님처럼 이 기쁜 소식을 땅 끝까지 전하게 하기 위하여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여러분, 예루살렘부터입니다. 가까이서부터 내 사랑하는 사람들, 내 친척, 이웃, 직장, 내 가장 가까운 만나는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 이것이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요, 내가 주님을 따르는, 내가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이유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이유로 살아가신다면 오늘 이 하루하루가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줄로 믿고 우리에게 이 나그네 길 끝까지 잘 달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하면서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믿는 이유, 주님을 따르는 이유가 언제 어디서 시작하였는지 모르지만 주여, 우리에게 지난날의 모든 이유는 이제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여호와께 성결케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이제는 바라보고 나에게 성결케 하여 주시고 깨끗한 옷을 입혀주신 은혜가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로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셔서 죄의 종노릇 하던 내가 하나님 나라의 영광된 자녀가 되고 그 나라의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한 삶을 살게 해주신 이 은혜, 주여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성결케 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이제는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묵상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 이 하루 하루도 하늘나라 소망을 놓치지 말고 이 하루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눈앞에 보이는 것을 붙들고 집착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우리의 눈을, 믿음의 눈을 들게 하여 주셔서 그 나라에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 땅에서부터 준비할 줄 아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부족하지만 주여 말씀 전한 이 인생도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스데반 집사와 같이 이 영적인 눈을 뜨고 하늘나라를 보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 두 눈으로 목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셔 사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